자, 그다음 그다음 이혜란 씨.
엄마, 엄마.
예린이 이전에 몇 명의 여자가 있었어?
이야.
어.
예린이 이전에 몇 명의 여자가 있었어?
난 여자가 없는데. 어.
와, 너무 강한데요.
아, 세다.
어. How many
아, 셀 수 없어, 이거 솔직히.
아니야.
He's still You know?
셀 수 없지.
내가 정확히 말해줄게. 스무 살 이후. 그러면
아, 그럼 스무 살 이전에도 수십 명이야? Oh my god.
뭐 하루
아, 스무 살 이후. 그래봤자 only three years.
어떡해.
오늘 많이 당황하네.
어, 그러게요. 대답을 못 하고 있는데요, 지금.
아이, 고민 많이 하지.
기억이 안 납니다. 이거 하면 안 된다.
기억이 안 납니다.
묵비권 행사 없습니다.
여자를 종종 만났는데
음.
예린이 같은 여자는 처음 만나. 예린이 같은 여자는 처음 만나.
그래. 아. 최고 정답이다. 야.
모든 부분에서 저보다 훨씬 나은.
야, 근데 저 친구가 지금 예. 사회생활 잘하네.
진짜.
솔직히 많은 실수를 해도 예뻐 보여요.
어머, 어머, 어머. 와. 어머.
근데 우리 저희가 원하는 건 숫자 아닙니까?
근데 저기서 얘기하기도 그래요.
그렇지. 그렇지.
이제 넌 질문.
아, 나? 나는 솔직히 나 만나면서 엄마 아빠한테 서운한 적이 있다.
어머니 아버님?
어. 있다, 없다.
솔직히 있지.
이렇게 쫄린다, 듣는 사람이.
이런 기회를 통해서 얘기하라는 거야.
맞아.
해도 돼. 우린 이렇게 터는 가족이야.
음. 그럼.
있다 있다.
어떤 거?
왜?
어떤 거?
어.
목이 탄다.
궁금하다.
<laughs> 당신 퇴장해야 돼, 이렇게.
아니, 그거 물어보는 거야.
퇴장.
분위기를 고조하기 위해서.
<clears throat> 어. 어느 순간 어쨌든 가끔 가끔 진짜 가끔 티가 없죠?
많이 써도 돼.
아니 가끔 가끔 아버님 직원 같을 때가 있어요 제가.
음.
이건 나도 알아.
그래, 맞아.
이게
이걸 좀 고쳐줬으면 좋았겠었어.
이게-
맞아. 어, 약간 마음이.
맞아.
아니야, 왜냐면 그게 아니라 얘가 남이라고 생각했으면 그렇게 못 시켰을 것 같다는 생각이 있었어.
우리한테 시키는 것처럼 똑같이 한 거야, 쌤한테.
네. 근데 얘네 얘보단 더 내가 안심이 되는 거야. 왜냐면 얘네는 아 싫어요 안 해요 이러잖아. 근데 얘는 어 아버님 제가 해드릴게요 이러니까 약간 조금 더 아빠 입장에서는 얘한테 조금 뭘 해도 뭐 가방 들고 있으면 아버님 제가 들어드릴게요. 어 그래 이렇게 한 건데 니네는 아빠 들어줄게 안 하잖아. 야 들어봐 그러면은 아빠 나 뭐 들고 있잖아요 이러잖아. 그러니까 다른 느낌이었던 것 같아. 네.
아빠가 생각했을 때는 내 가족이라고 생각하니까 내 아들 같은 거야.
그쵸.
그치. 그러면 서운했구나 미안하다 한마디.
아, 답을 그렇게 하라고.
서운했구나 미안하다 다음에는 너가 만약에 그랬을 때는 전 싫습니다라고 얘기해.
아.
전 싫습니다.
아, 더 힘들지.